안녕하세요. 익명요청 부탁드립니다. 전 30대 후반의 남성이고 작은 지방에서 현재 배달대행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배달이 한가할 때는 잠시 쉬면서 유튜브를 보는데 이츠님의 동영상이 뜨길래 이리저리 듣다 구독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귀신 이야기나 미스테리에 관심은 많지만 제가 30년 넘게 살면서 귀신을 본다거나 그런 경험은 단 한 번도 겪은 적이 없습니다. 제가 작년부터 투잡으로 배달대행 일을 시작하다가 수입이 괜찮아서 현재는 배달대행으로만 일을 하는데 배달을 하면서 별의별 손님들이 많지만 처음으로 미스테리한 일을 겪게 되었습니다. 저는 군 제대 후 10년 넘게 비정규직으로 직장생활을 했습니다. 학생 시절 공부를 해야 하는 시기에 공부는 안하고 노는 데에 빠져 지냈기에 어떤 회사에 지원을 하더라도 서류조차 통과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한 공장에서 연락이 왔는데 정규직이 아닌 비정규직으로 일을 해보겠냐고 해서 그거라도 감사하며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물가는 오르는데 월급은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렇게는 도저히 생활이 안 될 것 같아 배달 대행을 작년 5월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전 오토바이를 타본 경험은 아예 없었지만 자전거만 탈 줄 알면 금방 탈 수 있다는 말에 솔깃했었죠. 무엇보다 배달 대행의 최대 장점은 출퇴근이 자유롭고 신용이 좋지 않아도 오토바이 렌탈이나 리스가 가능했습니다. 새 차로 할 수도 있지만 그렇기엔 금액이 부담스러워 하루에 얼마씩 지불하며 중고로 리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중고치고는 너무 상태가 좋은 스쿠터였습니다. 그렇게 첫날은 배달대행 점장과 함께 간단한 교육과 배달의 노하우를 알려주더군요. 배달 오더가 들어오면 음식점에 가서 음식을 픽업해 고객에게 배달해주는 게 주 업무였죠. 배달 시스템은 대리운전처럼 스마트폰 어플로 자신이 있는 곳에서 가까운 곳에 가고 싶은 곳을 골라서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가한 시간인 아침 9시에서 10시, 오후 2시에서 4시, 저녁 8시 이후로는 정말 한가해서 남들이 잘 안 가는 일명 똥콜도 순식간에 빠지게 됩니다. 아무튼 전 그렇게 일을 시작하게 되었고 처음에는 지리를 익히는 데만 일주일 넘게 걸린 듯 했습니다. 그런데 가끔씩 배달 중에 갑자기 시동이 꺼지거나 시동이 안 걸리는 증상과 핸들도 틀어진 것 같았고 가끔씩은 뒤에 누가 탄 것 마냥 무겁기도 했습니다. 전 중고인데다 뒤에 음식들을 싣고 다니는 큰 배달통이 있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곤 했었습니다. 배달은 시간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도착지를 잘 모르거나 주소로만 나와 있을 경우 일일이 내비를 켜서 주소를 입력 안 해도 어플에서 버튼 하나로 내비를 실행시켜준과 동시에 도착지 입력이 자동으로 됩니다.
그 지역에서 20년 넘게 살았지만 그 수많은 원룸이나 오피스텔, 주택은 정말 모르겠더군요. 배달을 해보면 정말 한 번 배달을 시킨 곳이 자주 시키는 편인데 그렇게 한 달 정도 일을 해보니 이제는 주소만 봐도 아, 이 집 하면서 금방 찾아갈 수 있습니다. 배달의 대부분은 원룸이나 오피스텔에 사는 분들이 배달을 많이 시키는 편이며 똑같은 집을 하루에 5번도 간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여느 때와 같이 배달을 하면서 평일 오후 9시쯤 됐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날은 이상하리만큼 30분이 넘도록 콜이 없어서 한적한 길가에 오토바이를 세워놓고 유튜브를 보며 시간을 때우고 있었습니다. 그때 배달콜이 떴다는 알람이 울렸습니다. 얼른 콜을 잡기 위해 유튜브를 끄고 배달 어플로 들어갔는데 콜이 없었던 시간이라 그런지 순식간에 콜이 빠지더군요. 그런데 기사분이 그 콜을 가기 싫었는지 배차받았던 것을 다시 취소했고 전 한 푼이라도 더 벌기 위해 환상적인 손놀림으로 그 콜을 잡게 되었습니다. 목적지도 확인을 안 하고 말이죠. 문제는 여기서부터였습니다. 콜을 잡고 목적지 확인을 해보니 아파트나 원룸이 아닌 처음 본 주소로 이루어져 있는 게 주택 같아 보였습니다. 보통 목적지를 보면 아파트나 원룸은 그 건물의 이름이 써 있어서 금방 목적지 파악을 할 수 있지만 일반 주택은 도로명 주소만 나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끔씩 이런 주소의 콜들이 나오는데 초행길이면 찾는데 시간이 좀 소요되기 때문에 기사분들이 잘 안 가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저 또한 처음 일할 때는 주택 찾느라 30분 넘게 헤맨 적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주택은 좀 꺼려하는 곳이었지만 한가한 시간이었고 그냥 놀고 있는 것보단 차라리 한 콜이라도 더 하자는 생각으로 콜을 잡고 음식을 픽업한 후 목적지로 가게 되었습니다. 목적지는 번화가가 아닌 시내와 좀 떨어진 외진 곳이었고 내비에 주소를 찍으니 3km가 조금 안되는 거리였습니다. 그렇게 목적지를 향해 달려가는데 그때서야 배달콜이 하나 둘씩 뜨기 시작했습니다. 한 콜이라도 더 하려고 잡았는데 이제서야 가기 쉬운 콜들이 하나 둘 뜨기 시작하고 괜한 후회가 몰려오더군요. 이래서 다른 기사가 뱉었나 보네 라는 생각과 함께 전 어쩔 수 없이 빨리 배달하고 나머지 일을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속도를 높이게 되었습니다.
이래서 다른 기사가 뱉었나 보네.
점점 목적지와 가까워지는데 기분이 좀 오싹하기 시작했습니다. 요즘은 가로등도 LED로 바뀌어서 밝은데 옛날 가로등의 주황색 불빛이 간간히 비추는 그런 곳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와, 요즘에도 이런 곳이 있나?
아, 요즘에도 이런 곳이 있나?
괜히 등부터 서늘한 느낌을 받았고 무서운 느낌에 오토바이 속도를 조금 더 높였습니다.
점점 목적지와 가까워질수록 이상한 산기슭이었고 적막한 곳에 들리는 건 오로지 오토바이의 엔진 소리뿐이었습니다. 그렇게 목적지에 도착을 했다는 내비의 음성과 동시에 전 순간 굳어버렸습니다. 도착한 곳은 알록달록한 깃발과 풍선 같은 것이 있는 일명 무당집이었습니다. 주소를 잘못 찍었나 하는 생각에 다시 확인을 해봐도 주소는 이상 없었습니다. 그 무당집 주위로는 정말 아무것도 없는 그냥 산속에 아스팔트도 아닌 시멘트로 대충 길만 만든 곳에 떡하니 무당집 하나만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음식 배달시키신 분!
전 너무 무서워 크게 외쳤고 그러자 옆으로 열리는 문이 살짝 열렸습니다. 그렇게 무당집으로 들어서자마자 풍기는 이상한 냄새. 형광등도 아닌 촛불로 켜놓은 집안.
왜 둘이 다니는 거야?
갑자기 방 안쪽에서 들리는 소리. 어이가 없어서 가만히 서 있는데
오토바이 어서 갖다 놔.
아니, 저 배달 왔는데요.
약간 무섭기도 하고 시간 뺏긴 것도 짜증나는데 이런 곳으로 배달을 오게 되니 점점 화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전 퉁명스럽게 음식을 입구에 그냥 내려놓고 돌아서 나와 시동을 걸려고 하는데 또 걸리지 않더군요.
아씨, 짜증나네 진짜.
한참을 시동을 걸기 위해 키를 돌리고 있는데 어느새 무당이 현관에 서서 절 빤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지금 그 오토바이 갖다 놓지 않으면 큰 화를 부를 거야.
어이가 없어서 무슨 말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무당은 그 오토바이에 원래 주인이 붙어있다며 얼른 제자리에 갖다 놓지 않으면 앞으로 큰일이 일어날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더니 오토바이에 와서 이상한 말을 하는가 싶더니 곧 시동이 한 번에 걸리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바로 제자리에 갖다 놔.
전 듣는 둥 마는 둥 서둘러 그 자리를 빠져나오게 되었고 귀신을 믿진 않지만 이상하게 계속 그 무당의 말이 맴돌며 시동이 안 걸린다거나 운전 중에 시동이 꺼져버린다거나 뒤에 누가 탄 것 같이 무서운 현상들이 떠오르며 소름이 돋았습니다. 도저히 일이 손에 잡히지 않을 것 같아 곧바로 사무실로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사무실로 복귀 후 점장에게 그 일을 얘기하게 되었고 점장이 가만히 듣더니 놀란 표정을 지으며 저에게 말하더군요. 그 오토바이는 몇 달 전 자동차와 충돌 사고가 있었는데 헬멧을 쓰지 않았던 운전자는 그 자리에서 사망하게 되었고 오토바이는 옆쪽만 파손되어 폐차하기 위해 오토바이 가게로 들어오게 되었지만 폐차하긴 아까웠다고 합니다.
점점 배달대행 업체가 늘어나며 중고 스쿠터가 부족하다 보니 폐차하기 위해 있던 동일한 오토바이에 멀쩡한 부품들을 교체해 중고로 판매되어 온 오토바이였는데 그 오토바이를 사갔던 사람들은 며칠 내에 사고로 다치게 되었고 그 오토바이는 계속 수리를 하게 되어 다른 사람에게 중고로 판매되면 얼마 지나지 않아 오토바이 가게로 다시 들어오곤 했었답니다. 그렇게 몇 번의 주인이 바뀌고 저희 점장이 그것을 싼 값에 다시 갖고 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미안하다며 사정을 알고는 있었지만 가격이 너무 저렴해 설마 하며 저에게 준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순간 나도 잘못했다간 어떻게 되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너무 화가 나 점장과 크게 싸우고 그날부로 사무실을 관두게 되었고 다른 업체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나고 한가한 시간에 편의점에서 커피를 사는데 그 전에 같이 근무하던 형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런저런 안부를 묻다가 제가 그만두고 다른 기사분께서 오셨는데 제가 탔던 그 오토바이를 타고 신호대기를 하는 도중 뒤에서 오던 1톤 트럭이 졸음운전으로 그대로 밀어버려 크게 다치는 사고가 있었다고 하더군요. 결국 그 오토바이는 폐차시켰다고 합니다. 만약 제가 그 무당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저는 현재 어떻게 되었을지 지금도 생각하면 너무 무섭습니다.